네여러분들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제가 저 TV, 제 채널이 지금 바뀌었습니다. 저 채널 이름 코코TV고요. 코코TV, 그 다음에 예전에 최건TV, 최건TV가 저 TV였고요. 오늘은 다시 처음 그 계정을 바꿔서 처음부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처음부터 했을 때부터 지금 이제 제가 그 티브 저번에 제가 연구소 만들기를 했었잖아요. 오늘도 같이 연구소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평면으로 하고, 평면 여기에서는 월드 이름을 바꾸도록 할게요. 네, 만들기 장소라고 하겠습니다. 연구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터치 감도는 50까지만, 버튼 크기는 100으로 해야겠죠? 버튼 크기로 100으로 하겠고요. 오늘은 연구소 만들 때 유리하고 그 다음에 철블럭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나무 이거 두 개만 뺍시다. 계단은 보라보라 계단이라 사다리 또 꺼내고, 이 정도면 다 꺼낸 것 같은데 저기 쪽에다 깔아줄 거를 빨간색 카펫하고 검은색 카펫, 유리를 다시 넣겠습니다. 오늘은 스티브로 할 건데 일단은 여기 철블럭으로 지금 이 철블럭으로 좀 크게 만들어야겠죠?
이 정도 크기로 일단 이 정도 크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꾸밀 거는 다음에 놔두겠고, 그리고 그 세건TV 했을 때 남거진님과 함께 수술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번 년 2018년도에 그 양거진님이 온다 하니까 양거진님하고 같이 방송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 하고 이쪽 한 칸 더 해야겠죠? 이 정도면 충분하겠네. 일단 다음에 또 넓힐 거니까 여기서도 계속 쭉 이어주고 문은 좀 이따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을 빨간색 카펫으로 덮어주도록 하겠고요. 빨간색 카펫으로 덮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카펫은 두르지 않기로 했고요. 카펫은 이쪽에 침대에 있는 데만 깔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로 그냥 막자. 철로 막아 그냥. 여기를 다시 카펫으로 막고 여기도 하고 여기다가 침대 빨간 침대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 정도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여기 검정색. 검정색은 저 자리. 일단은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유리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를 설치를 해주시고, 유리 설치. 코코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에는 연구소 맵을 지어서 건데 지금은 연구소를 모드 이런 거에도 많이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주라는 것은 최대한 만들어 줄 테니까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 제가 그래도 막 command block 그런 거는 잘 못하는데 다른 command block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저는 야, 그냥 빨간색으로 바꾸자. 바꾸고 연구소면은 역시 뭐지? 어디 갔죠? 여기 있네. 양조대가 있어야겠죠? 연구소니까. 여기서 1, 2, 3. 여기서 상자.
됐다. 상자 채워주시고 여기다가 철블럭을 넣어줄게요. 정수기도 냉장고 이런 것도 만들어야겠지? 여기는 상황극 할 때도 많이 쓸 것 같은데. 냉장고는 이 정도 크기. 사람 크기만 하진 않지, 냉장고가. 이 정도 크기야. 철문하고, 왜 안 돼? 항상 자세로 하고, 잔디 블록으로 하고, 여기다가 다시 철로 하고, 여기서 다 이걸로 바꿉시다. 냉장고는, 야, 그래, 이렇게 해서 여기서 버섯 말고 버튼 해서, 레버로 해야 된단 말. 레버가 아니라 요즘은 손잡이라고 불리죠. 누구나 알겠지만.
손잡이를 이따가 착하고, 여기서도 착하고, 여기서도 착하고, 여기서도 착하고, 여기서 여기는 꺼낼 수 있는 유리로 하도록 하죠. 아니, 나무 계단. 이것을 이제 이것을 이거 아닌데? 뭐 그냥 이렇게 하죠. 아, 맞다. 여기는 이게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대충 꾸몄으니까 꾸미면 대충 한 거니까 다음 편에서 다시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코TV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만들고 싶은 것은 댓글에다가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은 다음 컨텐츠에서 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